자, 그럼 가볼까요?
네, 가보겠습니다. 샘! 샘!
<laughs>
샘은 이거 오른쪽에 있는 두 사진은 제가 가져온 거예요. 아, 가져온 게 아니라 제가 찍은 거예요.
저 어디서 찍은지 알아요.
요거
왜냐면 나도 갔거든.
너무 나와 있다.
테이트 모던?
여기 테이트에 있는, 그쵸? 샘.
그거 못 봤는데.
아, 그래요?
네, 저도 갔었죠.
맞아요. 네. 이거 일부러 이렇게 놓고 찍었어요. 테이트에서 찍은 걸 표시하고 싶어서. 그리고 요거는 어디 있는 건지 아세요?
왼쪽 것도 테이트 모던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요거 루브르.
아, 여러 개예요?
아, 루브르랜다. 퐁피듀, 퐁피듀.
여러 개야?
네, 여러 개예요.
아, 나 몰랐어.
사실 샘이라는 작품은 실물이 중요하지가 않아요. 이거에 연관된 스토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그쵸.
스토리를 한번 보면 제가 좀 지루할 수
재밌게 한번 설명해 주세요. 지루하게 말고.
<laughs> 일단 요 변기가 몇 개 있는지 아세요? 8개.
많다.
8개가 있어요. 8개.
아, 나 몰랐어. 한 개 있는 줄 알았는데.
<laughs> 그러니까 원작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게 사실 원본도 아니에요. 원본 버렸어요, 옛날에.
아, 누가?
쓰레기인 줄 알고. 그냥 이게 이제부터 제가 말씀드릴게요.
누가 똥 싸고 버린 거 아니야? 아, 그래? 오케이. 너무, 너무 재밌겠다.
네. 이제 뉴욕에서 독립예술가 협회라는 그룹을 결성을 됐어요. 이렇게 그런 예술가 집단이 있었는데 아까 그 앙댕팡당이랑 비슷하죠.
네. 아, 앙댕팡당.
그런 뉴욕에서도 그런 이제 독립예술가 협회라는 게 있었는데 거기서 뒤샹이 어느 정도 이제 임원급?
그치. 제가 알기로는 위원장이에요.
위원장.
네.
위원장 위에 또 있나? 더 위에?
그건 잘 모르겠어요.
대빵은 아니었고 어쨌든 꽤 급이 높은 사람이었어요.
네.
근데 여기는 옛날에 그 앙댕팡당전처럼 심사위원도 없고 상도 없이 그냥 연례적으로 전시를 하는 모임이었어요. 거기는 연회비 5달러.
5달러? 4달러 말고?
<laughs> 5달러.
4달러.
5달러.
<laughs> 5달러.
5달러고 초기 가입비 1달러만 내면은 싸죠.
싸다. 응.
아무나 이렇게 가입해서 전시를 할 수 있는 이런 거였거든요. 그런 전시였는데 이제 뒤샹이 출품을 합니다.
응.
작품을. 무슨 이름을 하냐면은 알 머트, 로버트 머트라는 사람의 이름으로 이 샘 작품을 출품을 해요.
응.
이게 제목이 샘이다 그러면서.
자기가 한지 모르게 한 거죠.
그쵸. 일부러.
왜냐면은 위원장이 했다고 하면은 또 그냥 프리 패스 시킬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음.
그렇게 해서 요걸 내요. 근데 거기에 위원장 말고 어떤 또 높은 사람이 되게 싫어했대, 이거를. 이 작품, 야, 뭐가 작품이야 이게.
음. 음.
어? 그냥 뭐 저기 굴러다니는 변기 가져와가지고 샘이라고 하면 이게 작품이냐?
음.
이런 식으로 됐겠죠. 그래서 거부당합니다. 그러고 나서 되게 재밌는 게 이 독립예술가 협회에서 잡지 같은 걸 놨는데 거기다가 이제 뒤샹이 그걸 내요. 기고문. 이게 기고문의 내용인데 보면은 그들은 어떤 예술가든 6달러만 <laughs> 내면 할 수 있다. 그래서 머트 씨의 샘이 거부당한 이유는 뭘까? 1번 뭐 이런 이유.
음.
비도덕적이고 저속하다. 또 하나, 표절주의. 그러니까 원본이 아니다.
어, 어.
요런 거죠. 그런데 이제 여기 쭉 보면은 머트 씨가 그것을 직접 손으로 만들었냐는 건 중요하지 않다. 그는 그것을 발견했다. 그쵸? 발견하고 새로운 제목과 새로운 견해 아래 그것의 용도는 사라졌다. 그러니까 작가가 이 변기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함으로써 얘는 재창조됐다.
음, 그치.
이런 느낌이죠.
음,
그래서 뭐 새로운 개념을 창조했다. 뭐 이런, 그래서 이거는 옳지 않다. 거부당한 건 옳지 않다라는 기고문을 냅니다. 이 하나의 스토리가 보면은 되게 재밌지 않아요?
음,
옛날에 자기의 그 움직이는 계단을 내려가는 나부 그 작품이 거부당한 것처럼 이 예술은 뭐냐 이거죠.
음. 그래서 이 사건으로 이 뒤샹 형님은 여기서 사퇴를 한 걸로 알고 있어요.
맞아요. 나갑니다. 되게 재밌지 않아요?
시원하게.
그 너네가 그러니까 굉장히 진보적이고 새로운 예술을 한다는 애들이 모여서 이런 걸 거부한다 그러면은 도대체 그럼 예술은 뭐냐?
그러니까. 맞아.
너네가 얘기하는 새로운 예술이 뭐냐? 이런 거에 대한 의문점을 딱 던지고 나가신 거죠. 그리고 이 샘이 알머트라고 써 있잖아요.
네.
되게 재밌는 게 그 샘, 그 변기 만든 제조사 이름이 MOTT.
네.
아까는 U였잖아요.
워트네. 아,
모트. 그래서 요거 따와서 한 거죠.
급하게 지었나 보네.
그만큼 약간 좀 재밌지 않아요?
재밌어요.
재치 있고 약간 그런 되게 가볍게 한 거죠.
그러니까.
요렇게 이제 이런 예술에 대해서는 굉장히 자기만의 철학이 있으셨던 분이다 라는 거죠.
음, 되게 새로운 관점이네.
그래서 요거는 약간 맞아요.
네.
인스타 이미지를 하나 띄워줄 건데 제가 아는 이제 예술가 누나가 있거든요.
어. 아,
그 누나가 게시물을 하나 올렸거든요.
네.
근데 거기에 을지로에서 우리 남성분들이 서서 보는 변기 있잖아요. 길다란 거.
아, 예.
거기다 누가 알머트라고 쓴 거예요.
대박.
너무 재밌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거 이제 아는 사람은 센스 있죠.
센스 있다. 진짜 센스 있다.
센스 있잖아요.
어.
뭐 그런 거. 그러니까 예술이라는 걸 이렇게 알면은 되게 재밌다. 집에 있는 거에 써놔요.
그래요?
그냥 오늘 가서 아니 써놓으시라고.
네임펜으로?
알머트. 그리고 이 작품이 제가 원본이 없어졌다 그랬잖아요.
네.
이게 어떻게 사람들이 알게 됐냐면은 누가 사진을 찍어 놓은 거야, 이거를. <laughs> 그래서 이런 사건들과 이런 작품이 있었다라는 게 알려져가지고 나중에 복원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
복원 아닌 복원이 된 거죠. 이렇게 변기로.
음.
네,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사실 그거 변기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니니까.
그쵸? 그 사건이 중요하니까.
사건 중요하고 어떻게 보면 되게 그냥 현대 예술의 한 획을 그은 그런 거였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뒤샹의 미학이 굉장히 중요한데 요거를 보면은 여기 이제 제가 빨간 줄을 중요한 거만 쳐놨어요. 반망막적인 태도, 망막적인 주의 요런 말이 나오는데, 망막적인 거라는 예술은 뭐냐면은 우리가 굉장히 아름다운 그림이라든지 이쁜 걸 봤을 때 감각적으로 너무 좋다, 막 너무 막 이런 느낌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런 걸 이제 망막적인 거라고 하는 건데, 그래서 이제 이 카반느라는 인터뷰 하는 사람이 뒤샹한테 이런 질문을 한 거죠. 그래서 자기는 이제 반망막적인 태도는 어디서 온 거냐, 뭐 이렇게 해서 있는 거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왜 여기 보면 아까 말한 그 자유, 자기는 예술로 돈을 벌지 않겠다, 그래서 요런 이제 의지가 또 인터뷰에서 보이는 거고. 그리고 뭐 뒤샹이 이제 화파의 방식이 아니다, 이거는 좀 더 높은 차원이다. 이건 뭐냐면은 우리가 파 하면 딱 생각나는 뭐 인상파, 야수파, 뭐 입체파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 표현의 방법이라든지 뭐 이론, 입체파 같은 경우는 이론적인 게 좀 들어가긴 하지만 어쨌든 그런 양식의 문제인데, 이제 뒤샹은 그런 어떻게 만들고 이런 거보단 그런 예술의 개념 이런 거에 대해서 더 고차원적인 접근을 한다, 자기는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굉장히 현대 예술에 영향을 많이 미쳤다.
음.
그래서 우리가 미술관, 현대미술관 가면은 막 영상 같은 거 틀어져 있고 야, 이게 뭐냐 막 이러면서 이것도 작품이냐 이런 것들 많이 생각 들잖아요.
아, 있죠. 많이 있죠.
다 이 사람 때문에.
아, 시작이야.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시초였네.
이 사람이 난해하게 만들었던 거고. 그래서 이 초현실주의 작품인데, 오, 맞아요.
르네 마그리트잖아요. 이거 예전에 모 대학교 그 논술 문제였었어요.
아, 그래요?
네, 그 제가 그래서 기억하고 있어요.
어떻게, 문제가 뭐였는데요?
This is not a pipe. 이 제목하고 그림을 주면서 이거에 대해서 뭐 논하라 약간 그런 주관식이었어요. 서술.
그쵸. 그러니까 요거 이게 파이프를 해놓고 이것은 파이프가 아니다. 그럼 무슨 생각이 들까요? 이거 딱 보면은.
그러니까 시각적으로 접근했을 때는 이건 파이프인데, 그 파이프라는 거는 우리 그냥 인간들이 이제 살아오면서 그거를 선입견으로 딱 해놓은 거니까 그거를 뛰어넘는 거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
맞아요. 전 그렇게 받아들이셨고, 저는 이거 봤을 때 이거 뭐지였어요.
음, 음,
딱 처음에 생각난 게 이게 뭐냐?
음,
파이프인데 왜 파이프가 아니지? 이런 질문. 그러니까 이런 물음? 이런 것들의 예술을 되게 좀 좋아했었대요, 실제로.
음,
그래서 이 초현실주의 작가들이랑 친했어, 실제. 그래서 얘네들이 전시할 때, 얘네들보다 이분들이 전시를 할 때 그 전시장을 꾸며준다든지 그런 식으로 실제로 많은 교류가 있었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아까 말한 이제 이런 게 이제 반망막적인 거라는 거고,
음. 망막적이라는 게 되게 어렵다. 그냥 반시각적인 거죠.
그쵸. 근데 이제 그 망막적인,
망막이 그 망막이에요?
눈에 있는 망막인데, 근데 망막이라는 게 약간 그런 느낌 아니에요?
아, 그죠. 응.
이렇게 눈에 비친 이게 뭔가 이미지가 비치는 느낌 있잖아요.
어, 어, 응.
시각은 뭔가 이렇게
본질은 따로 있다라는 걸 얘기를 하고 싶은 건가?
맞아, 맞아. 아, 맞아. 그런 느낌. 시각적인 거는 이렇게
시각적인 게 다가 아니다. 음,
시각과 망막적인 거라는 거는 어감이 좀 다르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망막적이라는 게 맞다고 보는데, 어쨌든 그리고 이 추상표현주의는 보면은 사람을 제가 일부러 같이 넣은 건데 굉장히 크잖아요, 작품이.
음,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커다란 이 에너지와 같은 붓의 흐름이 내 눈앞에 딱 있다 그랬을 때 어떻게 느껴진 그런 감정, 감각적인 거, 망막적인 거죠. 이런 것들은 뒤샹이 추구했던 예술은 아닌 거죠.
그러네.
네, 그래서 이거를 가져왔어요. 망막적인 거라고 생각하는 제가 스타일의 그림을 가져왔고, 그냥 뒤샹의 이제 마지막 회화 작품은 이런 건데 잘 모르겠어요, 저도 이거.
음.
그래서 그냥 이런 게 있었다.
마지막 작품이 이거였나?
회화.
아, 회화, 회화.
회화 작품이 이런 게 있었다라는 거고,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이 에로, 이거 되게 재밌어요. 이거 알아요? 이게 다빈치 타계 400주년 때 나온 엽서에다가 이렇게 장난질을 한 거죠. 이렇게 수염을 그려서.
어, 어, 어.
근데 이게 LHOOQ라는 제목이 프랑스로 읽으면은 LACOOQ라는 거래요. 그럼 이게 이제 연음을 시키면은 엘라쇼끼라는 말이래요.
음,
그게 그녀는 뜨거운 엉덩이를 가졌다라는 거와 같은 발음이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장난인 거죠.
음, 엘라쇼키.
<laughs> 맞아요. 엘라쇼끼. 어쨌든 요런 좀 재치, 풍자성, 뭔가 요런 것들을 잘 보여주는 거고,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은 파리의 공기잖아요.
음, 음.
파리에서 뉴욕 갈 때 이 유리병 같은 거에다가 공기 넣어서 이렇게 뭐 하고서 친구한테 선물 준 거예요.
공기를 다 먹었어.
굉장히 부자 친구가 있었는데 그 사람한테 선물로 줬대요.
어,
근데 이게 또 일화가 있는데 요거를 친구가 깨가지고, 아니요, 깨서 이제 뒤샹이 그 파리에 있는 애한테 요거 했던 그 병, 이게 무슨 약병인가 그렇대요.
공기를 마셨대요? 음, 음.
약병 그 어떤 브랜드로 해서 다시 보내달라 해가지고 다시 온 거죠. 그러니까 원본에 대한 이런 것들이 이 사람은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았던. 그 다음에 이 로즈 셀랍, 이 사람 누군지 알아요?
뒤샹이죠.
씨. <laughs>
<laughs> 예습 패턴이니까?
아, 그러니까 이 사람 이제 로즈 셀라비는,
아, 근데 스토리 잘 몰라. 그 스토리 얘기해 주세요.
아, 만레이 알아요? 만레이?
말레이?
만레이라는 사진 작가랑 이제 같이 한 건데, 만레이의 유명한 작품이 뭐냐면은 요 그림 아세요?
어. 어. 아, 알죠, 알죠.
요 사진? 알죠? 요 사진 저도 어디선가 본 듯한 만레이, 아무튼 유명한 사진 작가고 이 사람이랑 같이 한 건데, 이 로즈 셀라비는 발음 그대로 이제 프랑스어식으로 읽으면은 그거래요.
어, 음.
사랑, 그것이 삶이다. 그러니까 영어로 읽으면 Rrose Sélavy고, 이제 프랑스어식으로 읽으면은
발음 좀, 네.
모르겠어요. 맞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사랑 그것이 삶이다라는 제목을 이렇게 붙인 거죠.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언어 유희가 굉장히 많았어요.
유쾌하신 분이네.
유쾌한.
어.
그래서 이렇게 창문 작품이 있는데, 창문 작품은 이게 Fresh Widow라고, 그러니까 위도우고 가부잖아요. 그러니까 윈도우잖아요. 그거를 이제 위도우, 뭐 그런 식으로 또 나타내시고, 이런 식의 좀 재밌는 것들이 있어요.
과부. 그 다방면에 끼가 있으시네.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이제 로즈 셀라비는 이제 자기의 새로운 자아 같은 거예요. 뭔가 자기를 변신시키고 싶었던 게 있었대요. 그래가지고 여장을 하고서 새로운 자기의 모습으로 로즈 셀라비라는 작품을 이런 사진을 찍은 거고, 실제 이 로즈 셀라비라는 이름은 뒤에서 또 나오는데 그때 한번 보고, 요거는 이제 또 다른 중요한 작품 중에 하나인데, 요건 필라델피아 미술관에 있어요.
음.
그래서 19년 그때 우리나라에서 크게 했던 전시회는 이 작품은 오지 못했고요. 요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잘 고정이 돼 있는데, 뭐 제목 이렇게 보시면은 이해 못했어요, 저는.
저도 못하겠는데?
그래서 넘어갈 건데 <laughs> 어쨌든 이런 게 있었다. 이거 보시는 분들은 뭐 찾아보고 한번 이해해 보시면 좋겠다 라고 해서 넣어봤습니다.
저게 저도 언뜻 언뜻 아는 건데, 유리 창문이라는 거 통해서 그 뒤에 저런 객체들을 두고 또 그 뒤에 바깥 풍경이 보이면서 그 바깥 풍경이나 이런 게 계속 바뀌면서 뭐 그런 변화하는 모습들을 나타냈다라고 저는 간략하게만 알고 있는데,
근데 그게 이해는 안 되지 않아요?
네, 이해는 안 되죠.
그쵸? 맞아요.
저도 잘 모르. 제가 그냥 이 작품에 대해서 얘기 드릴 수 있는 거는 일단은 되게 오래 걸렸어요. 이게 8년 정도 들여서 작품이고, 아까 그 초코 분쇄기 그림 있죠?
어, 네.
그게 여기 들어가 있고, 이런 거 하나하나가 또 독립적인 작품들인데 그게 집대성돼서 만들어진 거거든요.
어,
어쨌든 그냥 그렇다. 뭐 이거에 대한 설명 뭐 읽었는데 모르겠어요.
나중에 알게 되면 보완해 주세요.
안 할 거고 <laughs> 다른 걸 보면은 아까 움직임 같은 거 되게 관심 많았다 그랬잖아요.
응.
그래서 이렇게 프로펠러 이렇게 해가지고, 물론 그쵸, 물론 원본은 망가졌고 복원 작품이고요.
그러니까 거의 과학자야. 아, 그쵸.
이런 것들도 있었고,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게 움직이면서 막 뒤에 나오는 이런 그림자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또 표현이라기보다 그냥 만드니까 재밌어서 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야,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되네? 막, 재밌다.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고.
음.
그리고 요건 뭐냐면은,
이게 같은 거죠?
예, 예.
같은 거죠? 이걸 돌리니까 저렇게 뒤에 그림자가 저렇게 나오는 거고.
그쵸. 이건 돌리기 전, 이건 돌리고 나서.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거 여기가 그림자고 얘는 이렇게 원처럼 보이는 거죠.
음, 음, 그쵸.
그죠? 뭐 그런 거고. 요거가 또 되게 재밌는데, 자신의 유명한 작품들 있잖아요. 아까
계단을 내려간 나체인가 저거? 아니구나. 그 전 거구나.
그것도 어디 있을 거예요. 뭐 그렇고, 여기 아까 초코 분쇄기 LHOQ 이거, 그리고 아까 요것도 보셨죠?
음,
그리고 큰 유리 작품, 이건 큰 유리 작품, 그쵸? 그리고 뭐 요거는 뭐냐면은 여기 있는 거, 그런 것들이 지금 자기의 작품들인데 걸어다니는 자기의 갤러리 같은 거죠.
아, 아, 아. 음.
야, 미술관이 도대체 뭐냐, 이렇게 그냥 들고 다닐 수 있는 거 아니냐 해서 만든 거죠.
야, 이분은 진짜 모든 그런 고정관념들을 다 깨려고 하시는 분이네.
맞아요. 맞아요. 파괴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마르셀 뒤샹과 로즈 셀라비의 이름이 같이 있는 거죠.
샤.
자기 재밌죠, 이런 거.
오. 음.
그러니까 로즈 셀라비 이게 뭐야 이거, 이게 아니라 아, 자기의 새로운 뭔가 자아를 만들고 싶었고 이런 거에서 나온 이름이구나, 그런 거죠. 그래서 마르셀 뒤샹 없고 로즈 셀라비만 있을 때도 있어요.
뭐가? 아, 작품에
작품 뭐 그런 또 재밌는 걸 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작품은 이거는 이제 필라델피아 미술관에만 있어요. 이게
진짜 문이잖아요. 그죠?
예, 진짜 문이고 죽은 다음에 사후에 발표된 작품이고요.
음,
이 문을 통해서 이 관람객이 요만한 구멍에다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음, 음.
뭘 훔쳐보듯이. 그러면은 여기에 이런 뭐 마네킹 같은 게 있고 이렇게 풀숲이 있고 뭐 이런 작품이 안에 있는 거죠. 그래서 예, 그래서 뭔가 센세이션한 작품을 이제 만들려고 하신 것 같고,
발가벗고 있고. 그쵸. 이거를 딱 보면은 내가 뭔가 엿보는 듯한 느낌을 들 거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여태까지 예술은 어쨌든 미술관에 가서 이렇게 딱 보고, 그러니까 보는 사람이 어떻게 보게 하게끔 만든 건 없잖아요. 그죠?
그쵸.
그런 의미에서는 굉장히 또 새롭고 처음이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이 안에 있는 이게 어떻게 돼 있고 저렇게 돼 있고 이런 거보다는 보는 관람자가 어떤 이렇게 어떤 모습과 어떤 느낌으로 이걸 보게 되느냐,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 그 관계까지 합쳐서 미술 작품이 하나 되는 거네.
아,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보는 순간 <laughs> 여자 나체가 이렇게 저렇게 있어.
그쵸.
그러면 뭐, 자기가 그 관객을 관운병 있는 사람 <laughs> 그렇게 만들어 버리네.
뭐야. <laughs> 그렇죠.
아, 재밌네.
맞아요, 맞아요. 아, 엄청 공감이 많이 갑니다.
그죠?
네.
되게 참신해요.
맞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이 오른쪽에 있는 작품들은 이거에 대한 모티브가 됐다라고 하는 작품이고요.
음,
그래서 요거는 어디, 이거 루브르 가면 있어요.
음,
딱 정중앙에 딱 멋있게 이렇게 딱 있어요. 어쨌든 이런 것들을 또 하셨다. 마지막에 또 이런 멋있는 걸 남기고 가셨다.
마지막이네. 진짜.
그래서 저는 미국 가면은 필라델피아 꼭 가서,
아, 근데 이게 이 제목이 주어진 것이에요?
예,
근데 돌아가시고 나서 사후에 발견됐는데 제목은 어떻게 알게 됐지?
그거 유서인가? 뭔가 그런 걸로 다 계산하신, 멋있어.
아, 역시 체스 챔피언다.
야, 그쵸. 체스 챔피언 그런 거 관련된 거는 다른 유튜버들이 많이 다루셨더라고요.
응.
넘어가고, 뒤샹의 영향. 뒤샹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팝아트가 생겼다고 생각해요. 이 사람은 제스퍼 존, 그쵸?
그러네. 이미 저거 스포 다 만들어진 건데.
그러니까 만들어진 거 실크스크린으로 이런 거 하고, 제스퍼 존슨이 이 국기 오지게 그렸거든요.
음, 음,
<laughs> 그러니까 흔히 보는 이미지를 그림으로 나타낸 거죠.
음.
이미 뒤샹이 한 거죠.
아,
어떻게 보면. 너무 제가 뒤샹 찬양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뒤샹이 저는 엄청 좋아해요.
음. 좋아하세요?
예.
아, 제이님.
뒤샹이 그런 거를 해놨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저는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18년도 현대미술을 가져온 건데, 이거는 제가 이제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찍은 사진이었거든요.
음,
여자가 소변을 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서서 나체로 여기 보면 이렇게 소변을 보고 있어요.
음,
근데 되게 커요, 이게 사진이. 이 아저씨만큼 크거든요.
그러네.
딱 봤을 때 느낌, 새로 난 엄청, 저는 되게 어때요? 어떨 것 같아요, 이거?
우선 크니까 진짜 사람 같을 것 같고 서서 저렇게 오줌을 눈다고요?
네. 네.
더럽네. <laughs>
아, 더럽네. 그쵸. 뭐 그런 생각, 그러니까 뭐 이쁘다 이런 건 라는 생각은 좀 잘 안 들잖아요.
이쁘다, 이쁘다라는 생각보다는 아니 뭐 불쾌하진 않아요.
불쾌해요, 근데 딱 봤을 때.
불쾌하지 않고 그냥 자연 그대로 모습인가라는 생각도 들 것 같고 실제로 안 봐서 잘 모르겠어요.
저는 이거 봤을 때, 와, 여자도 서서 소변을 볼 수 있지, 막 그런 생각했어요.
어, 그러네.
왜 남자들만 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러네. 그런. 음.
그래서 되게 저한테는 그럴 수도 있고 모르겠어요, 안 물어봐서.
작가의 의도도 그거예요? 음,
그래서 되게 아무튼 저의 고정관념을 조금 벗어나게 해준 작품이었고, 이 왼쪽에 있는 건 뭐냐면은 이제 18년 올해 작가상에서 제가 되게 재밌게 본 건데, 이 구민진님의 작품이거든요.
음, 음,
이건 뭐냐면은 전날의 섬 내일의 섬이란 작품이잖아요.
음.
이게 날짜 변경선 있잖아요.
네,
날짜 변경선 찾아보시면은 이 바다에 이렇게 쭉 있거든요.
네.
바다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기에 섬이 한 개 있어요, 이렇게. 그럼 이 선을 기준으로 여기는 1월 1일이 되는 거고, 뭐 여기는 1월 2일이 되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어, 이게 10, 아, 아,
이 사람이 여기서 무슨 짓을 하냐면은 이 날짜 변경선을 두고서 배드민턴을 <laughs> 쳐요.
대박. 와,
그래서 이 셔틀콕이 왔다 갔다 하면서 막 날짜가 바뀌는 거죠.
어,
뭐 그런 것도 하고, 그런 것도 이제 여기 자고 있다가 딱 시간 00시 되는 시점에 일로 뿅 넘어가요. 이제 날짜 병선 넘어가요. 그러니까 서로 이제 양쪽에 사람이 이렇게 있는데, 그죠?
그럼 계속 그날에 사는 건가?
한 사람은 1월 1일이 두 번 되는 거고, 한 사람은 12월 31일에서 1월 2일로 뭐 넘어간다던가 뭐 그런 식으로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시간의 개념이라든지 그런 거를 의문을 한 건데, 그래서 이 전시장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런 영상물도 있고 여기 있는 텐트들을 이렇게 쫙 전시해 놓고 뭐 그런 것도 있고, 이 날짜 변경선을 따라서 이렇게 쭉 걸으면서 사진을 찍은 것도 있고 뭐 그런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예, 이런 작품이 다 우리 뒤샹 형이 영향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신기하다. 영향이다. 아, 진짜 지대한 영향을 미치신 분이네.
네. 그래서 실제로 미술계에서 가장 큰 영향을 미친 사람은 누구냐 하면은 그 샘이라는 작품이 1등으로 꼽히고요.
아, 진짜.
예, 그리고 회화 중에서 1등은 누구냐라고 하면은 누굴 것 같아요?
어. 저요? 피카소.
폴 세잔.
아, 피카소의 아버지? 인상파의 아버지?
그쵸?
인상주의의 아버지 아니에요?
그쵸.
아, 어, 그치.
인상파에 영향을 줬죠. 뭐 그래서 폴 세잔이 가장 영향력이 컸다라고 뭐 꼽히기도 한데요.
하긴 피카소는 영향력이 컸다기보다 되게 다방면으로 활약을 했다고 봐야지.
그쵸.
그죠?
그래서 제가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 뒤샹. 멋있죠?
멋있었습니다.
뒤샹은 예술,
저 진짜 샘 스토리에서 진짜 감명을 받았어요. 나 오늘 진짜 아까 집에 가서 화장실 청소할 거야. 깨끗하게 닦으려고.
그 알머트 진짜.
네임펜 준비할게요.
아, 네.
<laughs>
제가 아무튼 되게 여러모로 뒤샹이라는 사람이
그런 그 자기가 위원장인데 다른 사람의 이름으로 작품을 내서 이 뭐라고 그럴까, 이 전시회를 평가를 한 게, 평가를 한다고 시험을 한 게 되게 재치 넘치는 거야.
그쵸. 굉장히 자유롭죠.
그리고 자기 마음에 안 들면은 사퇴하고 쿨하게.
맞아요. 그러니까 예술로 돈을 벌 거라고 생각을 안 하니까 그랬나 봐요.
진정한 자유를 누리신 분이다.
그쵸. 우리가 직장 생활도 여기 목 매달면 자유롭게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 사장한테 막 욕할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렇죠. 싫은 얘기 못 하고. 아무튼 진짜 진정한 자유란 무엇인가.
생각하게 되는 시간이었네요.
그러니까요.
감사합니다, 문태희님.
감사합니다. 뒤샹.
좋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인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네.
진짜 멋있다, 이 사람.
멋있지?
쿨레 진동이네.